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4장 14절로 20절입니다. 생명의 샘가 7월 18일 금요일 말씀 주의 은혜의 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올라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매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공적인 생애를 살아가시기에 앞서, 그러니까 사실 이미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공개적으로 당신이 누구신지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왔는지, 즉 그것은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사명 선언까지도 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그러면서 성경을 읽으시기 위해서 서셨는데 그때 그 회당장이 되겠죠. 회당장이 그 예수님이 서셨을 때 그에게 성경을 주게 되어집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찾아 펼쳐 보시는 대목이 어디였냐면 이사야서 61장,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사야서 61장에 있는 그 내용을 펼치시면서 당신이 누구시며 그리고 무슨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18절이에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그러니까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상식적으로 아는 부분이에요. 기름 부으심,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을 우리는 부를 때 뭐라고 부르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부른단 말이죠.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름이 되시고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직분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무슨 뜻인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럼 뭐에 대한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인가? 즉 선지자로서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또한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으신 예수님이신 거예요. 즉 선지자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알리는 이로서 선지자이고, 제사장은 백성들의 그러한 대표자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백성들이 나아갈 수 없는 그 자리를 제사장이 대신 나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왕으로서 또 오셨죠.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활동하실 그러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도 표현되어지죠. 그런 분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스스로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무슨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이로 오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가난하다고 하는 것은 물리적인 가난함도 포함이 되어지지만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은 영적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심령이 가난한 자인 거죠. 심령이 가난하다고 하는 것은 생각해 보세요. 물질이 부요한 사람도 심령이 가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모든 것이 만족하고 행복하고 무엇인가 내 영혼이 꽉 찬 것은 아니란 말이죠. 그랬을 때 물질을 가진 것과 안 가진 것과 상관없이, 또 반대로 내가 가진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부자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가난하다고 전부 다 마음이 가난한 것이 아니고 물질이 부유하다고 해서 마음이 또 다 부자인 것은 아닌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물리적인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가지고 있지 않는 것과 상관없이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그것은 내가 구세주가 아니고서는 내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하는 그 간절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그러한 기쁨의 소식을 받은 사람들 아니겠어요? 사실 우리가 가난하든 부유하든 상관없이 자기 잘난 맛에 살았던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찾게 하신 것이고 교회의 발걸음을 하게 하신 것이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주님 난 당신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그 마음속에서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같이 심령이 가난한 자를 위하여서 오셔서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신 분으로 우리는 이해를 하게 되어지죠. 뿐만 아니라 또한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무엇의 포로가 되어졌다는 것입니까? 전쟁 포로도 포로이지만 사실 영적인 전쟁 속에서 우리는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악한 마귀의 그러한 포로가 되어진 자란 말이죠. 그래서 악한 마귀의 통치를 받아 죄의 사슬 가운데에서 사망과 죄에 눌려서, 그래서 나중에 보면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그러니까 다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죄와 사망으로서 우리는 붙잡혀 있어서 삶 속에서 눌려 사는 거죠. 두려움에, 낙심에, 그리고 그 우울감에, 이러한 것, 자책감에, 이러한 것들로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피조물에게 주시는 그런 평강과 기쁨과 감사를 놓쳐버리고 사는 그 사람들에게 자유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한 영적으로 보지 못한 자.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장님인 경우도 있고, 더 나아가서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희들은 눈먼 자라는 거죠. 그래서 내게 안약을 사서 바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장님교회는 아니란 말이죠. 근데 영적으로 스스로 자고하여 스스로 높아지고 교만하여서 너희들이 정말 가난하고 헐벗은 사실을 영적으로 알지 못한다. 실제로는 부유하니까. 그러네 너희들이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 영적 분별력을 상실했다고 하는 의미에서 너희들이 눈먼 장님이다, 눈뜬 장님이다, 이렇게 표현하신단 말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왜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데 예수님만이 구원주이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데 분별력이 없으니까, 죄에 눌려 사니까, 죄의 포로가 되어져서 사니까 그 눈을 뜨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죄와 사망의 저주에서 탈출하여 은혜를 받게 하는 그러한 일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수혜자인 것이죠. 사실 이것은 굉장히 큰 일이에요. 제가 최근에 우리 그 요한계시록 말씀을 오전에 나누지 않았어요? 제가 그것을 다시 보게 되어진 것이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일곱 인의 심판, 일곱 나팔의 심판, 일곱 대접의 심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곱 인의 심판, 사람들과의 그 전쟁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인의 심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나팔의 심판에서 보게 되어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자연재해로 인하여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심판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인류의 3분의 1이 죽고 그 피조물의 3분의 1이 사라지고 이러한 엄청난 일을 당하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섯 번째 심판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그 천사로 대변되어지는 그 독수리가 화, 화, 화로다 하면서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앞으로 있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심판에 비하면 앞서 온 심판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두렵도다 두렵도다 하면서 이 앞서 올 세 가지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막상 우리 입장에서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그 내용이 뭐냐면 영적인 그러한 심판인 거예요. 뭐냐면 이 황충으로 대변되어지는 영적인 귀신들이 그 무저갱에서 풀려나와서 사람들을 쏘고 돌아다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입맞지 않은 자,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을 괴롭히는데 5달 동안, 즉 종말의 한시적인 시간 동안에 그 사람들을 괴롭히는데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상황을 만든다는 거죠. 아주 괴로운 상황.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어떤 전염병이나 무슨 병이 걸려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영적인 고통 가운데 빠뜨리겠다는 거예요.
그 심판이, 악한 마귀가 자신을 추종하는 자들에게 주는 선물이 무엇이냐? 그걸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어버려 두신다는 거죠. 그 심판 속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그런 말은 있잖아요. 내가 죽지 못해 산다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빠져 있는 것. 사실 생각해 보면 영적인 것이 뭘 그렇게 두려운 게 있겠습니까? 물리적인 것이 더 두렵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보질 않는 거예요. 영적인 그 피폐함이 더 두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때. 아니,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잘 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무엇이냐? 물리적인 포로와 가난함과 또한 눈먼 것, 눌린 것, 이것도 포함되어지지만 영적인 시각 속에서 눌려있고 그러한 가난하고 그리고 그 분별력을 상실한 이 세대 가운데 빛으로 오셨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포괄하는 내용은 뭐냐? 19절이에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런 목적으로 보내셨다는 거죠. 이 은혜의 해는 무엇이냐? 주의 은혜의 해. 이것은 구약 성경을 기반으로 한 희년을 표현해요. 50년마다 한 번씩 해방의 날이 주어진단 말이죠. 온 백성에게. 그때에는 가난해서 불가피하게 자기의 몸을 팔아서 노예가 되어지고 또한 땅을 팔아서 땅이 없고 뿐만 아니라 빚을 져서 그 빚을 갚는데 허덕이는 사람들에게 노예는 해방이 되어지고 죄는 탕감이 되어지고 땅도 다시 주인에게 되돌려지는 그러한 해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것도 영적인 것을 포함하고 있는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악한 마귀에게 죄로 인하여서 사망과 또한 그러한 죄로서 질병과 영적인 눌림과 그러한 모든 것이 포함되어져 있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하여서 그러한 것에서 해방시켜 주시겠다는 거죠. 죄의 노예로서 있는 우리를 해방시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죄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당신이 희생 제물이 되셔서 모든 믿는 자에게 영적인 풍요로움과 자유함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짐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악한 마귀의 통치를 받는 땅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래서 영원한 통치를 약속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또한 이 땅에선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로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 앞으로 누가복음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러한 일을 행하시는 그러한 사역들이 이제 소개가 쫙 되어진단 말이죠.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는가 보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너희들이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이라고 하는, 기쁨으로 감당해야 할 것을, 왜? 우리 주변에 여전히 가난하고 눌리고 포로되어지고 갇힌 자에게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자로 우리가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영적인 권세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죄의 사슬에서 끊어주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설 것인가, 순종할 것인가에 대한 묵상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